한 번도 들어와 보지 않은 포인트에 들어와 봤는데 먹었다! 오! 오! 와, 근데 포인트는 너무 좋다. 지금 배스가 없어서 그렇지. 먹었다! 그렇지! 오늘은 제가 처음 가보는, 진짜로 뭐 한 번도 들어와 보지 않은 포인트에 들어와 봤는데 상황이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물색이 엄청 깨끗하네요. 아침 해가 조금 늦게 들어오는 곳이라 어, 산란이 조금 늦은 녀석들은 이런 데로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야, 여기 어렵겠는데? 이게 뭐 고기들이 들어오는 흔적이 아예 없어요. 사람이 안 들어온 것도 <laughs> 상황은 똑같은 것 같아요. 청풍호나 충주호나 그냥 진입하기 편한 데 들어가서 낚시하는 게. <laughs> 오늘 아침 기온은 영상 십 도, 한낮 기온은 영상 이십, 한 오 도 정도로 예보가 되어 있어요. 충주호는 정말 가는 필드마다 포인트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산을 하나 넘어서 이제 완전 본류권으로 들어왔는데 포인트는 너무 좋아 보이네요. 배스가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큰 놈들이 마리수로 <laughs> 나올 것 같은 분위기인데 오늘 배스 잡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림만 좋아요, 그림만. 에이, 오늘도 아침부터 힘드네요. 오늘 아침부터 좀 발품을 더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산 하나 넘은 거 가지고는 어림도 없어. <laughs> 지금 청풍호 수위가 백이십구 점 팔 미터 정도가 돼요. 어, 지난주에 왔을 때 백삼십 점 한 사 미터 정도 됐었거든요. 한 수직으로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가 빠진 상황인데, 본류 쪽에 붙어있는 작은 골창인데 이 골창에는 아직까지 배스를 확인하지를 못했어요. 경사가 급한 사면을 한 한 팔 킬로미터 정도 걸은 것 같아요. 아, 정말 뭐 있어야 될 만한 포인트에는 안 보이고 <laughs> 힘들게 이제 걸어 나가는 중에 알짜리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음? 뭐지? 저건 뭐지?
아야.
음? 저건 뭐지? 음?
아야.
음? 저건 뭐지?
금방불겠어. 뭐지?
음?
걸렸습니다.
먹었다. 오! 오! 아, 아이고, 한참을 공략했네요. 한참을 공략했어. 결국엔 잡아냈습니다. 아, 어렵게 공략했네요. 어렵게. <laughs> 그 미러를 한참 쫓다가, 그 미러를 쫓을 때 계속 쫓을 때 막 군데군데 쫓더라고요. 막 절로 갔다가 일로 갔다가. 그때 그 쫓을 만한 타이밍에, 그때는 그 타이밍에 떨어뜨리니까 얘가 바로 때립니다. <laughs> 아, 어, 오늘은 빅브렐라로 오랜만에 알짜리 공략을 좀 해봤는데, 아, 오늘 정말 힘들었어요. 사람들이 들어오기 힘든 데를 들어와서 워킹으로 한 팔 킬로미터 정도 걸었던 것 같은데, 예, 걷고 나서 알짜리를 딱 하나 봤습니다. <laughs> 오전에는 그 회유하는 배스도 안 보였고 베이트 피시만 한, 한 두 무리 정도 봤는데 베이트 피시를 쫓는 배스도 없었고, 더 워킹을 해서 들어와 보니까 요 앞에 알짜리가 하나 있어서 빅브렐라로 공략해서 잡아냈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까? 오십, 한 두 시간 정도 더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두 시간 또 열심히 해서 고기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청풍호 봄 시즌도 이제 끝나가는데 좀 아쉽네요. <laughs> 올 봄에 뭐 그 청풍이나 충주 쪽으로 출조를 하게 되면 뭐 한두 마리씩은 잡았는데 어, 좀 아쉽긴 해요. 이렇게 큰 사이즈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진다는 게 아쉽긴 합니다. 와, 근데 포인트는 너무 좋다. 배스가 없어서 그렇지. 포인트만 좋네, 여기.
알짜리 맞아? 그냥 돌아다니는 애 아니야?
먹었다! 그렇지! 아, 어우,
되네. 야, 오, 상 오는 되겠다.
어우. 방금 그 포인트를 이동하려고 하는데 정말 초shallow예요. 수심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곳에 이 녀석이 그 <laughs> 먹이를 찾아서 올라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저기 두리번 두리번 거리더라고요. 그래서 빅브렐라를 던져봤는데 바로 반응을 보여요. 제가 있는지 몰랐나 봐요. 사람이 있는지 몰랐던 것 같아요. 이런 게 재미죠, 이런 게. 사이트 피싱. <laughs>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조금 더 멋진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